안녕하세요.
크게. <laughs> 가까이.
안녕하세요.
<laughs>
안녕하세요. 도치입니다.
오케이. 기러기 에미.
아, 우선 저번에 찍은 게 날라가서 저번에 찍은 게 날라갔다 그래가지고 다시 촬영을 하기로 했어요.
아, 맞다. 저기 언니들 들으셨죠? 많으면 2개랍니다. 2개만 하세요.
많으면 2개.
남편 많이 해주지 마요. 지금 편집을 하려고 제가 체크를 해보니까 오디오가 안 맞아가지고 쓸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희영이 온 김에 2편을 다시 찍고 있어요. 내용은 동일할 거예요. 희영이의 또 사이다 발언. <laughs> 시원시원하다잖아.
아니,
시원시원.
댓글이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댓글을 이제 감사하다고 댓글을 달고 싶은데 제가 또 뭐 제가 뭐라고.
타고 들어올까봐? 제가 뭐라고 막 이러.
<laughs>
<laughs> 오늘은 나이 몇으로 달아줘. 오늘도 동일하게 2탄이니까 야.
오늘도 똑같이 해서 23 머리가 나빠서 기억을 못해요. 꾸준히 23으로 가야 돼.
23살인데 30년을 살았다니 오늘 영상 빵빵 터지네요. <laughs> 빠이언니.
그때 보니까 자기 딸내미는 지금 결혼도 안 하고 그 댓글을 봤는데 뉴질랜드 살면은 좀 빨리 결혼하는 편이긴 해요.
아,
왜냐면 할 게 없어서. <laughs> 할 게 없고 뉴질랜드 이제 그 한인 사회가 워낙 좁다 보니까 빨리 가로채야 돼.
맞아. 좋은 거 빨리 나가.
<laughs> 빨리! 안 그러면은 이제 30대 이제 후반까지 이제 못 찾는 경우가 되게 많고 주위에 아직도 많아요. 아직 결혼 못한 친구들.
좋은 거 가져갔어요.
<laughs> 좋은 거.
<laughs> 아, 오빠 뭐 좋은 분.
<laughs> 네, 그래서 20대 후반쯤이나 아니면 20대 중반쯤에 좋은 사람이 있다.
편집.
그 대부분 그쯤 이제 결혼을 해서 빨리 가정을 꾸리는 <laughs> 추세더라고요.
아, 그 뭐지? 이 사람 괜찮아. 이 사람 진국이야. 그러면 언니 어떻게 가르쳐요? 좀. <laughs> 아, 젊은 애들도 있어. 20대도.
아, 저는 그냥 이걸로 <laughs> 아니,
뉴질랜드. 아니, 마시기만 해서는 무슨 일이 성사가 안 될 거 아니야. 이거를 한 다음에 뭐 있는 거 아니야?
이거 하면은 이제 자연스럽게 손을 잡게 되고. <laughs> 야, 이거 올라가면 안 돼.
아니, 괜찮아. 나도 있잖아. 나는 이거 하고 공원을 데리고 가.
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영어가 좀 안 되니까 뭐 그런 거에
너를 의지했나?
그런 거 같아. 그런 거 같아.
<laughs> 야, 그때 괜찮다. 내가 더 잘해버리는 거야.
아니, 그때 만약에 안 도왔으면.
나를 의지해버리게.
<laughs>
기러기 애미.
저희가 저번에 그 뭐지? 왔을 때 정글의 법칙 때에서 얘기를 했었는데, 물론 정글의 법칙, 아, 이거 보고 오셨어.
야, 이거 보고 얘기해줘. 어디 봐.
정글의 법칙이 물론 와서 이거 막 이런저런 막 보여주는 게 되게 좋긴 한데, 우선 전복 같은 거나 crayfish나 이런 거는 저도 여기서 먹기 힘들어요.
이따가 얘기해줄게, 내가.
저도 여기서 잡아서 먹는 거는 딱 한 번 먹어봤고, crayfish는 전복 같은 경우에도 한 번 먹어봐서, 한 번.
응, 응. 잡아 먹어봤어? 응.
근데 이제 정글의 법칙에서는 워낙 약간 그런 자극적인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까 제가 이제 한국에 있는 사람들이랑 얘기를 하거나 얼마 전에 한국을 갔다 왔는데, 야, 너는 가서 너 crayfish 먹잖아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. 근데 여기 해산물 진짜 비싸거든요. <laughs> 어떻게 보면은 뉴질랜드가 섬이긴 한데 해산물이 별로 없어요.
파는 게 별로 없지 않냐? 물 안에는 많을 것 같아. 근데 얘네들이 인건비가 비싸서 그런지 파는 거는 모르겠어.
뭐 파는 것도 여기 슈퍼나 이런 데에서 파는 게 별로 없고, 생선 종류는 그래도 좀 다양하긴 한데 뭐 조개 이런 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.
응,
그냥 뭐 홍합 정도? 그리고 뻘이 없으니까, 뻘이 없어서 산낙지도 안 나오고 그냥 그런 거는 다 수입, 냉동.
응. 아, 낙지 나오는, 응. 나 산낙지 안 나오는 거 몰랐었어. 거의 다 냉동이었구나.
산낙지 없어. 그리고 뉴질랜드에서 되게 잘 나오는 뭐 전복이나, 아니 그러니까 잘 나온다기보다는 상품 가치가 좀 되게 좋은 전복이나 그리고 crayfish 같은 경우에는 수출로 다 간대요.
응, 응. 다 하고.
특히 일본이랑 영국.
아, 어. 아, 그래서 우리 눈에 안 띄는구나. 우리 슈퍼에도 없고, 솔직히 뉴질랜드 사는 사람들은,
음, 음. 안 먹어요. 비싸. 그냥 비싸니까 안 먹어, 사람들이.
비싸, 솔직히. 어. 그래서 더 이상, 더 시장에 안 나오고, 더더욱.
음,
맞아, 그런 얘기도 있잖아. 왜 양고기 제일 맛있는 거는 프랑스로 가가지고, 우리는 완전 막 그지 같은 것만 먹는다고.
맞아.
응,
양고기도 좀 싼 편이긴 한데 한국 비해서는 좀 싼 것 같아. 물론 여기 양이 많으니까, 인구보다 30배가 많은 게 양이니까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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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근데 해산물은 진짜 하늘의 별 따기. 그래서 한국 가면 미친 듯이 해산물만 먹고 와.
응.
우선 정글의 법칙에서는 먹는 건 그런 게 좀 약간, 아, 왜 저런 거를 좀 보여줘서 내가 한국 갈 때마다 나를 힘들게 하는가.
음. 환상을,
<laughs> 내가 해산물 한국 가서 해산물 먹고 싶다 그러면은 친구들이 다 뉴질랜드에서 먹으면 되지 왜 여기 와서 먹냐고 나 막 구박하거든요.
음,
근데 그런 얘기 듣지 않게 정글의 법칙에서 혹시나 제작진이 이걸 본다면 조금만 줄여주시면, 또 언제 오실지는 모르겠지만.
그래.
기러기 애미.
어, 일단 공공기관 느린 거, 뭐 전화, 인터넷 신청, 전화 신청, 뭐, 어,
그치, 뭐 그런 거 다 느리지. 느리고 비싸고 유도리도 없고.
유도리가 없어. 음,
우선 뉴질랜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람들이 다 느긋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.
음.
대부분. 이제 약간 한국 사람들이 좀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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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걸 좋아하는 편이고, 여기 사람들은 그냥 옛날부터 느낀 건데 느긋하고 상냥하고 약간 느긋한데 상냥은 해.
느긋한 대상량이. <laughs> 어, 음,
진짜 상냥은 해. 근데 약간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? 그냥 하는 둥 마는 둥이라고 해야.
어, 안, 어, 그냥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.
어.
뭐가 유도리가 없어. 내가 이런 상황에 막 처해갖고 진짜 급해요. 그래도 안 되는 건 안 됩니다. 약간 이런 느낌. 음,
그런, 안 그래도 어제 이제 통신사에 전화를 했는데 내가 잘 질문을 물어봤더니 모르겠다고.
음, 음, 음.
<laughs>
네.
나한테 I don't know 딱 이러는 거야.
어.
그러면은 이제 그럼 걔가, 아니 통신사가 모르면 내가 어떻게 알아?
이렇게 손톱 보면, I don't know. 이러면서 이거 헤드셋
아니 너무 그 순간 너무 열이 받아가지고 나 같으면은 알아볼 것 같아. 잠깐 나 잘 모르겠대.
찾는
그리고 끝이야. <laughs> 그리고 자기가 아는 것만 설명해. 아니 그거는 내가 알 필요가 없는 건데.
I don't know. <laughs> 아, 내가 왠지 그랬을 것 같아.
너무 짜증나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그래서 아, 알겠다.
어.
<laughs> 알겠다. 이러고 그냥 끊었어. 내가 성질이 좀 많이 죽었어. 옛날 같았으면 끝까지 싸웠을 텐데 좀 죽었어.
어. 나도 옛날에 소리 한 번 지른 적 있어. 전화하다가 너무 답답해가 <laughs> 이러면서 나한테 해.
와. 그러니까 좀 낙천적이고 그냥 자기가 모르는 거를 좀 더 알아보려고 하는 그런 성격들을 가지고 있진 않아요.
나한테 해. 어. 어, 어.
내가 궁금한 거는 정작 풀리지 않고 미스테리로 남았어요.
기러기 애미.
뭐 인터넷 같은 경우에는 한국 가니까 진짜 빠르더만.
어, 인터넷 빠르지.
핸드폰 뭐 4G도 빠르고 인터넷 그냥 광도 빠르고.
어, 다 무료고. 어, 어, 어.
근데 뉴질랜드 이제 광이 이번 연도 말에 설치가 돼요.
응.
<laughs> 와!
깔렸어?
아직 안 깔렸어. 지금 깔고 있어. 우리 동네.
야, 여기도 작년에 깔고 있다고 그랬어.
아직 안 깔았어? 안 깔았어?
<laughs> 아직 안 돼.
아직 안 돼?
깔고 있대.
우리는 공사를 해 지금.
어, 공사를 해?
공사하는 게 보여.
공사 우리도 하는 게 보여. <laughs> 어, 작년에 시작했거든.
아, 그래? 아, 씨.
야, 좋아할 때가 아니야. 언제?
아, 미치겠네. 왜냐면 그 광이 빨리 돼야 신랑이 엑스박스를.
<laughs> 어.
<laughs>
아, 난 처음에 한 2주면 되는 줄 알았어. 깔고 있잖아. <laughs> 근데 두 달이 지나도 세 달이 지나도 우리 집 안 되는 거야.
아, 너무 느려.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연말. 지금 깔고 있으니까 연말쯤에 될 거라고 생각해. 내가 알잖아.
내년 연말. 내년 연말.
얘는, 야, 악담하지 마, 씨. <laughs> 거기 가면은 더 없을 거야.
기러기 애미.
<laughs>
거기는 satellite 접시, 어, 이렇게 접시.
아, 진짜? 비싸겠다.
한 달에 200불.
<gasps>
그래도 차라리 애꿎은 그 ADSL보다 그게 빠르던 나야. 차라리.
근데 그거 다운되면은 잘 다운되지 않아?
응. 모르겠어. 아니, 야, 이제 위성에서 싸주는데, 다운.
우선 너 뭐 당분간 유튜브 안 올리면은 <laughs> 인터넷 안 되는 걸로.
<laughs>
<laughs>
내 유일한 생기수던.
기러기 애미.
그렇게 그런 거 있어.
그것도 얘기하겠네요. 그러네. 여기 뭐가 조금만 벗어나면 통신사가 안 되는 게 되게 많아요.
응.
지금 봐봐. 우리 집도 전파 안 터지는 거 알아? 전화 안 돼.
근데 내가 아까 전화했는데 지금 여기가
응. 보다폰 잘 안 돼.
저 보이나? 우선 지금 바가 이거 안, 여기 바가 지금 하나밖에 안 터져요.
어, 어. 리셉션이 없어, 근처에.
응. 이런 오클랜드인데.
기러기 애미.
근데 그런 것도 느려. 신청해도 한 2주 정도 걸리니까. 만약에 집에 다 광이 깔려 있고 뭐 전에 살던 사람이 다 썼어.
최고 빨라서 2주 아니야? 최고 빨라서?
요즘 좀 빨라졌다고 하는데 내가 봤을 때는 적어도 그래도 2주는 걸리는 것 같아.
어. 2주면 정말 빠른 거야.
전화해서 신청하고 모뎀 받고 그 모뎀 받는 것도 이제 뭐 그날 보내잖아요.
응.
그러면 한 3일에서 5일?
3, 4일, 어.
그것도 이제 월, 화, 수, 목, 금 중에서.
어, 어, 어.
왜냐면 토일은 택배가 안 해요.
토요일은 치면 안 돼요. 맞아. 사람들 일을 안 한다고 쳐야 돼.
그 택배비도 엄청 비싸요.
응. 어, 너무 비싸.
너무 비싸. 예를 들어서 뭐 물건 5불짜리를 사면 택배비가 한 7불 나오니까.
나 옛날에 그 청바지 하나 보내는데도 10불이었어, 큐리어로. <laughs> 그런 경우 되게 많아.
굳이 내가 7불이나 주고 거의 2배가 되는 가격을 주고 살 필요가 있을까?
응. 응.
어차피 또 한 5일 걸릴 텐데?
맞아, 맞아.
<laughs> 그러면 그냥 차라리 조금 더 돈 내고 그냥 바로 살 수 있는 걸 쓰지.
응, 응, 응.
그렇게 좀 마인드를 바꿨어.
피비테크.
피비텍 같은, 맞아.
<laughs> 갑자기 피비테크로 가는 게 나아.
아니, 그게 뉴질랜드가 피비텍도 생겨서 너무 다행이고, $2 shop이라고 약간 다이소 느낌인데, 그 일본 게 아니라 그 중국산 되게 저렴한 것도 아니야.
응, 응, 응. 바로 부러지는 거.
그냥 진짜 한 번 쓰고 버릴 거를 파는 그 가게들이 되게 많이 생겨서 그래도 너무 좋은 거야.
어, 쪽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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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왜냐면 나는 뉴질랜드 처음 왔을 때 그런 게 없었거든.
건전지 완전 살인적인 가격이잖아.
맞아. 건전지.
한국에서 두 개 그거 알파카인인가 뭐 그거 그냥 한 쌍에 1,000원이면 사는데 여기는 얼마냐? 막 7, 8불 막.
지금도 비싸.
응.
그래서 그거 한번 이렇게 다 쓰잖아? 그러면 냉동고에다 한 번씩 놔.
그러면 좀 돼?
<laughs> 다 조금 조금 더 다시 돼.
조금 돼? 조금 더 써?
그리고 만약에 다 되잖아? 그러면 그거를 시계에다 넣어.
시계가 느리게 하는 거 아니야?
아니, 안 느리게 안 가, 느리게 안 가.
<laughs> 갑자기 생생정보통 같아 뉴질랜드.
<laughs> 생활의 달인 막 이런 거 아니야?
<laughs> 생생정보통 어머.
<laughs> 뭐 그런 거.